경치가 환상적인 사우론의 탑 꼭대기 시그니엘 결혼식장을 소개해드립니다. 굳이 전망대에 돈 주고 갈 필요 없이 웨딩홀에 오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 아래에서만 바라보던 탑 위에 올라와서 내려다보니 기분이 묘하더군요. 화장실 전망도 매우 좋아서 아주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이 열리기 전까지 멋진 경치와 함께 웰컴 샴페인을 마시며 친구들과 담소를 나눌 수 있습니다. 식장 자체의 사이즈가 크지 않고 전체 지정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커다란 모니터가 없어서 뒤쪽에 앉으면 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보이지 않는 단점은 있었습니다. 정말로 초대받은 지인들로 소수 인원과 함께하기 좋은 결혼식장입니다. 식사 메뉴판에는 호텔 최초로 미슐린 쓰리 스타 셰프의 메뉴를 선보인다고 자랑을 해두었습니다. 노을이 질 무렵 커튼을 걷어서 멋진 배경의 버진로드가 완성이 됩니다. 창문에 붙어서 보면 경치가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한강과 city view 노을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듭니다. 해산물이 메뉴에 많아서인지 화이트 와인을 기본적으로 깔아줍니다. 시중에는 팔지 않는 시그니엘 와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식전빵은 모닝빵과 바게트가 나옵니다. 아뮤즈부슈로는 부라타 치즈 무스에 토마토가 나왔고 아주 부드럽고 부담 없는 한입거리였습니다. 첫 번째 에피타이저로는 가리비 요리였는데 화이트 와인과 아주 잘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사실 캐비어는 예쁘게 플레이팅용인 것 같았고요. 두 번째 에피타이저로는 한우 타르타르와 톤무 치즈가 나왔습니다. 꾸덕꾸덕한 맛으로 이것 또한 와인을 당기는 맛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했던 메뉴인 스프입니다. 폴 보퀴즈라는 셰프를 기리며 만든 것 같은데 맛이 아주 소주를 당기는 맛입니다. 바삭했던 도우가 스프에 녹아 흐물흐물해지면서 스프를 흡수해 시간이 갈수록 다른 맛이 났습니다. 와인도 물론 아주 잘 어울렸던 수프였습니다. 생선으로는 랍스터가 나왔습니다. 아주 부드럽고 식감이 좋았으나 엄청나게 짜서 와인을 바로 벌컥벌컥 마시게 만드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메인 디시로 나온 안심은 칼로 썰 때 정말 부들부들해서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았는데 정말 좋은 고기를 너무 익힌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는 스테이크였습니다. 아무리 프랑스식이라고 하지만 역시 국수 먹는 날에는 국수가 있어야겠죠. 센스가 돋보였습니다. 디저트도 이쁘고 부드러운 무스와 마카롱 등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호텔 예식 식사를 하면서 배불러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엔 아주 양도 많고 맛도 좋았습니다. 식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초대를 받는다면 다시 오고 싶은 예식장이었습니다. 겨울에는 코트도 보관해주니 매우 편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